댄스 스포츠는 너무 좋은데 댄스 스포츠 이 환경이 같은 건 있죠.
는 연맹 이름 타는 건가요?
저 연맹이 개판인 거죠. 아, 나 상관없어요.
<laughs> 아, 진짜?
나 잘려도 돼.
안녕하세요. 영훈TV의 영훈입니다. 네, 오케이, 좋아요. 오늘 너무도 귀한 손님들 모셨습니다. 네, 자기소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댄스 스포츠 선수 최찬영입니다.
설보람입니다. 네.
현역 지금 댄스 스포츠 선수로 활동하고 계시죠?
아, 네, 그렇죠.
네. 네, 댄스 스포츠가 또 방송에도 많이 이제 노출이 됐어요.
어우, 너무 많이 됐죠, 이제.
너무 많이 됐죠.
이제 거의.
방송 나오시지 않았나요?
네, 댄싱나인.
아, 이거를 쓰려고 기다리셨구나.
댄싱나인. <laughs> 오늘 또 이렇게 제가 또 찾아뵙게 된 이유가 댄스 스포츠라는 종목이 대중화돼 있기도 하지만 어떻게 보면은 아직은 뭐 댄스 스포츠 선수들 입장에서는 아직 더 큰 목표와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그 정도만큼이 아직도 활성화가 많이 안 돼 있기도 하고, 네.
그렇죠. 그렇죠.
또 이제 같은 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어떻게 먹고 살면서 어떻게 밥은 먹고 다니는지, 네, 좀 근황을
뭐. 아.
그렇죠.
좀 알아보기 위해서 이렇게 또 찾아왔습니다. 제가 한 분씩만 인터뷰하다가 이렇게 두 분씩 이렇게 하니까 좀 멀미가 나네요.
그렇죠. 저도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우선은 댄스 스포츠부터 뭐 보람 씨가 간략하게 한번 설명 한번.
댄스 스포츠랑 남녀가 함께 춤을 추는 거로 라틴 댄스랑 모던 댄스로 나눠져 있는데, 네, 라틴 댄스는 삼바, 차차, 룸바, 파소도블레, 자이브 이렇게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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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모던으로는 왈츠, 탱고, 비엔나 왈츠, 폭스트롯, 퀵스텝 이렇게, 네,
와.
네, 저 앞으로 좀 봐주시고
열정. 네.
아, 네네네네.
해주세요.
<laughs> 네.
<laughs>
그러면은 어떤 춤을 추시는 거예요? 모던 볼륨 댄스,
저희는 모던.
네, 모던 춤을 추고 있죠.
네, 모던.
라틴 아메리칸 댄스, 모던 볼륨 댄스.
그렇죠. 공부해 오셨네.
예, 좀, 예. Dance sports kind can be separated to two big types.
오.
<laughs> 아니, 2년만 해봤는데 여전히 까부시네요.
<laughs> 그러면은 모던 하는 그 종류 아까 말씀해주신 종류를 다 추시나요?
아니, 그렇죠. 무조건 우리 선수면은 그 라틴 댄서건 모던 댄서건 자기가 주어진 그 5 종목은 무조건 춰줘야 합니다.
무조건. 아, 그럼 대회 진행은 대충 어떻게 되는지.
대회 진행은 사람 수에 따라 달리겠지만 우리 보통 히트제로 히트를 이렇게 나눠서 해요. 사람이 많으면 히트로 1 히트, 2 히트, 3 히트 이렇게 나눠서 한 1 히트당 잘 모르시는 분은 1조라고 보시면 돼요.
히트. 예, 예. 예, 잘 모르겠어요. <laughs> 예.
그냥
약간
아,
1조
토너먼트식
1조? 아.
토너먼트식으로 1, 2, 3조 이렇게 나눠가지고 1조당 뭐 7, 8 커플 이렇게 들어가서 걸러내고 통과하면
아. 아.
세미파이널,
똑같이 이렇게 가다가 semifinal, final 이렇게 히트,
쿼터 파이널 이런 식으로.
아, 쿼터 파이널.
semifinal, final 이렇게
아, 네네네네네네.
네.
쿼터도 있고.
그러면은 그렇게 하루에 그러면 춤을 몇 번 정도 추는 거예요?
대회 때.
보통
네, 대회 때.
대회 때 보통 한 3번?
세 번?
국내 대회는.
국내.
그럼 세 번 안에 다 보여줘야 되는 거네요. 그 두 분의 맞춰놨던 호흡과 기량과
그렇죠.
네.
음악은 랜덤인가요?
네.
음악은 네, 당일날. 그 초도 당일날.
와. 비리는 없나요?
비리.
저기 그 뭐 <laughs> 들어가나?
<laughs>
기록 경기가 아니잖아요.
네.
주관적인 자기의 그런 게 있으면 무조건 어느 종목이든 김연아 선수 아시잖아요.
아. 예, 예, 예.
뭐든지 다 비리는 있는데 그게 비인기 종목일수록 심하다.
아. 아, 와, 이런 거는 조금 되게 좋은 이야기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이거 <laughs>
왜냐면은 겁내실 필요 없어요. 요즘 이제 미디어 시대이기 때문에 더 우리들의 작은 목소리들이 모여서 힘을 더 내야 됩니다.
네.
네.
예, 아, 겁내실 필요 없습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예.
네. 저는 아무 말도 안 했어요. <laughs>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인가요?
채점은 이제 심사위원분들이 하시는데 그 심사위원분들은 그 대한 거기 댄스 스포츠 협회에서, 네, 경기연맹에서 지정을 한 건가요?
네. 경기연맹. 예. 그렇죠. 그 심판으로 등록돼 있는 사람들이 심사를 보게 되어 있죠.
제가 만약에 하고 싶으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어,
제가 심사를 만약에 하고 싶어서 지원을 해요.
저희도 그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심사 이런 걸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 저희는 현역이니까. 근데 보통 그걸 하면 연수를 받아야 돼요.
음,
지도자 연수나 심판 교육 같은 거를 통해서 제가 알기로는 잘 갖춰진 <laughs> 그런 종목들이라면 모르겠지만 이런 비인기 종목이고 연맹이 잘 안 돼 있는 그런 종목들은 누가 그러니까 회원님들도 심사를 볼 수 있다고
음, 음. 아, 그래요?
심판 자격증만 따면은, 네.
이런 따면은
아, 이런 부분들이 이제 스포츠 안에서 좀 해결이 돼야 더 이런 댄스 스포츠라는 종목이나 스쿼시라는 종목들이 더 발전할 수 있지 않나라는 뭐 생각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너무 너무 좋은 말씀이네요.
네. 예, 예.
역시 입이 살아있네.
저희, 예, 예. <laughs> 뭐 어떻게 보면은 비인기 종목이라 함은 또 비전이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현역으로 계속 뛰는 이유가 뭔지 보람 씨 먼저 말을 너무 많이 하셔서 좀 쉬세요.
어, 아,
<laughs> 네.
일단 제가 제일 잘하는 운동이기도 하고 돈을 생각보다 잘 벌어요. <laughs>
오, 이런 자극적인 방송 이런 거 좋습니다. 이런 거 좋습니다. 돈을 생각보다 잘 번다.
시간에 비해 돈을 많이 벌 수 있고,
아,
시간에 비해.
시간에 비해.
시간에 비해, 예.
그렇죠. 남들 뭐 한 시간 뼈 빠지게 일할 때 저희는 조금 이렇게 편하게 하면서
근데 그거는 저도 되게 이런 거를 비아냥거릴 필요가 없이 자신 있게 말씀하셔도 되는 게
음.
네.
네.
이렇게 그 시간에 비해 돈을 잘 벌기 위해서 어릴 때부터 엘리트적으로 노력을 많이 해오신 분들이잖아요.
그렇죠.
네.
돈을 또 엄청 썼죠.
그 노고에 있으면서 분명히 전공자들이고 전문가들이기 때문에 그 노고에는 박수 받아야 되고, 네, 평가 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죠.
네.
사실 댄스 <laughs> 스포츠가 비전이 많이 없어요. 지금 현재로도 최근에 이제 전국체전 열렸잖아요. 고등학생 위주로 했었죠.
고등학생들만 전국체전 개최를 했죠, 원래.
근데 댄스 스포츠는 저희 모던 종목 같은 경우에는 원래 그렇지 않았어요. 저희 때까지만 해도 꽤 나왔었는데 고등부 이제 모던 5종목이란 게 있고 3종목이란 게 있어요.
네.
근데 5종목에 딱 한 커플.
출전했고,
그 선수가 없는 건가요?
네.
그쵸.
어.
3종목도 딱 한 커플 출전해서 둘 다 금메달을 딴 거죠.
그러면은 1등을, 그렇게 되는 건가요?
여러분들 대학 쉽게 갈 수 있습니다.
이거, 그러면은 레슨은 어디에? 자, 여기, 네, 슬픈 소식이네요.
<laughs>
네.
그렇죠. 이제 대를 이을 수 있는 이제 후배들이 이제 양성이 안 된다는 거니까 정말.
네. 음, 음,
그런데도 댄스 스포츠 선수들이 열심히 하는 거는 일단 댄스 스포츠 자체가 주 이제 수입이 레슨으로 많이 벌어요. 얼마 없는 선수들끼리 그 레슨을 가지고 경쟁을 많이 하잖아요.
음,
근데 그러려면 나의 네임드가 굉장히 중요하죠.
음, 오,
그것도 우리가 만약 돈을 번다고 저는 선수 생활 안 하고 돈만 벌겠습니다 할 수 있지만 그런 선수들의 생명은 좀 짧을 수가 있다.
아,
그래서 내가 하는 동안은 내 커리어를 계속 쌓고 최대한 내 네임드를 높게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또 있고, 또 사실 한국에서 뭐 크게 있어봤자 다른 종목 선수들에 비해 활동할 수 있는 그렇게 크진 않기 때문에 저희가 이걸 시작했으니까 그 어떻게 끝을 봐야 하는데 충족이 안 되는 거죠.
아, 음, 또 이제 춤을 추다 보면은 욕심도 많이 생기고,
네.
그쵸, 그쵸.
그리고 네임드를 올린다. 뭐, 다른 종목 선수들도 네임드를 올리기 위해서 입상하고 뭐 이렇게 하는데, 뭐 이제 금메달을 따고 이렇게 되면은, 아, 저 선수 뭐 몇 년도 아시안 게임 금메달리스트 뭐 이렇게 되지만, 댄스 스포츠는 좀 그거에다가 플러스로 더, 입상이 아닌 두 파트너의 좀 그 네임드를 더 올리기 위해서 현역으로 계속해서 활동하고 보여주고 증명해야 된다.
그렇죠. 그렇죠. 그쵸, 그쵸.
힙합 프로그램 같은 느낌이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계속 보여주고 계속 증명하고. 퇴물이 되지 않기 위해.
그렇죠.
네.
근데 여기서 억울한 게 또 있죠, 하나.
아, 뭐 어떤 거죠?
또 해야 되나?
네, 네, 지금 계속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다른 종목 선수들은 그러니까 그렇게 내 네임드를 하기 계속 열심히 하고 훈련을 하잖아요.
예, 예. 네,
근데 우리 한국 이 댄스 스포츠는 문화 자체가 외국에 있기 때문에 계속 외국에서 이렇게 춤을 배워와야만 하는 상황이에요.
네. 음,
근데 이 돈을 계속 오래 벌기 위해서 내가 투자를 많이 해야 하는데 곧 그 투자는 대한민국에서 이런 댄스 스포츠들에 선수들에 대한 지원이 없기 때문에 다 자기 사비로 해야 하는 거죠.
음.
근데 한 번 나갈 때 몇 천만 원씩 깨지고, 근데 그걸 다른 사람들도 다른 선수들도 많이 나가기 때문에 1년에 세네 번, 다섯 번씩 나가기 때문에 그것 또한 경쟁이에요.
아, 음, 음, 음.
근데 그래서 우리는 돈을 벌기 위해 돈을 써야 하는 시스템인 게 참 아쉬운 거죠.
아,
그러니까 돈을 벌어도 내 통장으로 가는 게 아니고 다 외국 선생님들한테 가는 거죠.
아, 아. 조금 이제 후원이나 이런 부분이 많이 열악하다는 사실이네요.
거의
네, 없어요.
없다고.
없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뭐 그러면 주니어 이제 선수들 육성이나 이런 부분도 굉장히 미약하고.
그렇죠. 전혀 없죠.
아, 그런가요? 이거는 연맹이 일을 못하는 건가요?
저 연맹이 개판인 거죠.
<laughs> 아, 진짜?
<laughs> 아, 나 상관없어요. 나 잘려도 돼. 댄스 스포츠는 너무 좋은데 댄스 스포츠 이 환경이 같은 건 있죠.
아, 이거 해도 돼요?
<laughs> 아니, 이건 개선돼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거는
아니, 너무 놀랐는데. 아, 근데,
저는 상관이
말해줘야 돼.
아니, 아, 오케이, 오케이.
없어요, 저는.
이거 꼭 넣어드릴게요.
<laughs> 네.
하루 이제 훈련 스케줄이나 뭐 하루 일과가 어떻게 되는지 조금 알아보고 싶네요. 네, 보람 씨 먼저 조금 말 너무 많이 했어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아침에는 레슨하러 다니고 저녁쯤에는 연습하고. 근데 항상 이 생활이 반복이라 네, 특별한 게 딱히 없어요.
아, 뭐 특별한 거 없이. 언제 쉬세요, 그러면은?
저는 일주일 내내 일하긴 하는데 아침 네, 그런데 네, 시간이 유동적으로 움직일 수가 있으니까 중간에 가서 쉬고 저녁에 와서 연습하고 이런 식으로.
월화수목금토일이요? 아, 근데 되게 시간이 짧으니까. 아, 아, 아.
네.
대학교를 졸업하고 계속 그렇게 반복된 그 본인의 지금 삶에 만족하시나요?
네, 그렇게 계속 반복. 네, 저는 너무너무나 아, 이거가 딱 좋은 건 아닌데 그 시간에 비해.
아, 시간에 비해 일을 하면서 개인 시간을 가질 수 있다는 걸 되게 만족을 하고 있는 거네요.
네, 시간에 비해. 맞아요.
그렇죠.
네네네.
같이 훈련을 하니까 똑같겠네요.
그렇죠. 이 훈련을 하기 위해 돈을 벌어야 한다고. 그래서 같이 움직이는 게 아니고 따로따로 움직여요.
음,
자기가 돈이 될 수 있는 그런 남자를 원하는 데도 있고 여자를 원하는 데도 있기 때문에 같이 움직이지 않고 따로따로 레슨을 각자 하다가 연습 시간에만 딱 맞춰서 만나는, 아까
아, 음, 음.
기량을 높이기 위해
그래서는
레슨을
레슨을 받아.
지금도 레슨을 받으시나요?
계속 받아야 돼요.
네.
평생 받아야 돼요. 세계
평생이요?
네.
챔피언들 골프랑 똑같아요. 골프 세계 챔피언 한다 끝이 아니고 평생 받아야 하잖아요.
아, 그쵸, 그쵸. 종목마다 뭐 그러겠지만 저희도 뭐 물론 코치가 있어야 되고 감독이 있어야 되고 훈련 체계적인 훈련을 받아야 돼서 뭐 몸 관리부터 해서 심리적 경기력에 대해서 checking을 받는데 저희가 이제 일반부 실업팀 선수들 같은 경우는 돈을 내고 레슨을 배우는 게 아니라 체육회에서 더 지원이 나오고 그렇게 네, 그 시도지부 소속 안에서 훈련이 진행되는 프로그램 돌아가고 있어서 거의 뭐 페이를 한다는 거는 뭐 거의 이제 뭐 고등부 선수들이 1대1로 뭐 개인 레슨을 받고 싶거나 이런 경우인데 댄스 스포츠는 일반부가 이렇게 레슨을 받을 때 페이를 한다는 게 조금 되게 놀라운 사실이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지적을 하고 싶다고 말씀하신 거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쵸. 지원이 하나도 없고 저희는 지원이 된다고 하면 전국체전 기간에만, 근데 그것도 그렇게 제대로 되지 않고, 저희 말했잖아요. 댄스 스포츠는 외국에서 배워와야 하는 춤인데 이제 지원을 된다고 해도 예전에 그 원로 선생님들, 그런 선생님들한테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
음, 음,
그래서 제대로 된 환경에서 이렇게 좋은 그런 춤은, 그분들은 물론 뭐 이상하다는 건 아니지만 그렇게 막 효과적인 그렇게는 못 받는 걸로 알고 있죠.
음, 어, 음, 어, 어, 그러면은 저도 외국 시합 나가봐서 아는데 비행기부터 해서 숙소부터 해서 식비부터 해서 뭐 이것저것 하면은 진짜 돈 깨지는 거 한국에서 몇 배로 들거든요.
네. 그쵸. 사비로 다 들고.
네, 그러면은 그렇게 투자 대비 수익이 또 있다는 거잖아요.
그쵸.
공개는 안 하셔도 되는데 어느 정도만 이렇게 좀 알려주시는지 진짜 제가 궁금해서.
네.
귓속말로 한번.
댄스 스포츠 선수들의 이게 다 다르겠지만,
예, 예. 다 다른데 본인 제가 그래야 기준치가 잡히니까.
음.
월이요?
뭘 <laughs> 이거 또 이거 좀.
살짝만.
저요?
예, 예.
<laughs> 네, 많이 나요.
차이가 어떻게, 원래 남자 선수라서
네, 맞아요.
맞아요.
여자 선수라서 그게 있나요?
네.
아,
보통은 남자 선생님한테 배우고 싶어 하죠. 그러니까 왠지는 모르겠어요, 저도.
그러니까 남자 선생님, 여자 회원님들은 당연히 남자 선생님한테 받고 싶어 하고, 남자 회원님 또한 남자 선생님한테 받고 싶어 하고.
남자한테 배우고 싶어 하죠.
그래요? 그러면은 좀 이제 기준을 제가 어느 정도 잡았으니까 더 높은, 이제 몇 단계 더 높은 네임드 분들은 어느 정도까지, 우리나라 현재 실존으로.
진짜 그것도 천차만별이겠지만 저희 원장님 기준으론 이런 거 하면 안 돼.
아, 공개해도 되나요, 이거는? 오. 여러분들 왜 댄스 스포츠 지금 자녀분들 바로 선수 등록 시키세요. <laughs> 자, 부동산 투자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네, 중요한 게 있어요. 이거 꼭 말씀해야 돼요.
아, 네네네.
저희는 중요한 건 돈이 다 어디로 간다? 외국 선생님들한테 간다.
투자비로 들어간다. 아, 이게 돌고 도는 거네요.
그러니까 결국 모이는 돈은 하나도 없어요. 화려한 직업이고 돈을 벌지만 가난하다고 많이 얘기해요.
아,
집이 부자거나 뭐 그런 사람들도 있지만, 뭐 금수저 집안도 있지만 보통 다 힘들게 벌고 힘들게 번 걸 다 투자하고, 그래서 정식적으로 돈을 버는 기간은 은퇴 후에 한 30 후반, 40 정도에 번다고 얘기를 하죠.
음, 음, 음.
공부를 나가야 되기 때문에.
근데 그 외국 나가서 수업을 받으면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아, 너무 되죠.
네. 아, 너무 되나요?
네.
그 정도로 차이가 많이 나나요?
그쵸? 아니, 우리 원장님이랑 너무 훌륭한 선생님들도 많아요.
<laughs> 네네. 외국에 나가는 거에 대해서 저도 되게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좀 뭔가 인생의 가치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향상시킬 수 있고, 네, 또 한국에 있는 것보다 좀 더 다양한 문화들 교류하고, 네, 댄스 스포츠라는 직업을 선택했기 때문에 또 이러한 삶을 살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다양한 경험도 하고, 물론 고생도 하지만, 네, 뭐 애써 포장 열심히 하려고, 그러니까 오히려 여기서 포장을 하고 제가 뿌려야 되는데 <laughs> 던져놓고 지금 제가 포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네네.
아니, 진짜 말 잘한다. 방송쟁이 다 됐어.
아, 네네. 제가 알기로는 댄스 스포츠가 이제 같은 파트너십으로 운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스킨십도 있고 또 눈도 마주봐야 되고 그리고 훈련을 하기 위해서 계속 그런 시간들을 보내야 되는 거잖아요.
네.